그 가운데로 한 팀. 한 명. <laughs> 쟤 도망가.
아, 도망가네. 도망가고.
내가 쟤 보자마자 뛰었는데 내가 나 보자마자 너무 <laughs>
우리 둘 뛰어.
누나, 그 누나의 인상 쓴 모습을 보고 당연히 도망갈 거라 생각을 해, 나는.
어? <laughs> 나 <laughs> 어떻게 많이 미친놈아.
<laughs>
<laughs>
혹시 몰라, 봤을지도.
바로 도망가네. <laughs>
일로 갑니다.
넹.
여기 프라울러 SMG야.
오, 뭐야.
퍼스트 블러드다. 예상 못했나 보군.
개꿀맛? 한 팀밖에 안 왔나? 거기 저기 있어?
한 팀 내리는 거밖에 못 봤어. 어. 발소리. 지브롤터 같은데.
오케이.
여기 있다. 아, 코스틱이네.
있어.
아, 나도 도트 좀 나왔으면 좋겠다.
여기
이거 핑 찍어놔. 나 붙을게, 누나 쪽으로.
음.
나왔다.
나왔다가 들어갔어. <laughs>
뒤지게 도망가네.
응?
나이스.
살릴게.
오, 뭐야.
마지막 한 명이었어.
음?
이곳 차원 상황이 조준경이야.
어, 누나 거다.
근거리용이야.
응? 응?
응.
오케이.
여기 백팩이야. 레벨 3이야.
어, 저기 날라갔어, 한 팀. 주위 사이트로.
확인 봤어. 보인다.
나 가.
어, 가. 어, 가, 가.
가가가가가가가가.
어, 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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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. 여기로 날라갔어.
102D 가가.
나 저격자리 잡고 저격자리.
어, 하나는 걸로 날라갔었거든?
여기?
어.
오케이. 10대. 방갈 방갈.
와.
하나 기절.
두 마리 기절.
깜짝아.
갈까? 붙어?
와, 나 죽을 뻔.
일단 깔아놨어.
어.
오케이.
저기 하나 기절.
어, 끝났다. 쟤네 끝났어.
여기 얘 개피, 미라지 개피.
쟤 뺀다. 붙자.
끝났거든. 붙어?
응. 오그. 있어?
여기
저기
여기.
갈라졌어.
어.
얘네.
걔가 미라지야?
아니야, 쟤네 다, 셋 다, 다른 팀. 쟤네 다른 팀.
<laughs> 말을 못하고.
참. 어, 뭐야.
저 위에.
여기 앞에. 카파퐁, 와. 하나 기절.
여기 한 마리 가빠뽀. 두 마리 다 가빠뽀. 가게 가게. 맞지? 얘네랑 싸우는 거 맞지?
맞아.
나 얘 잡고.
쩔로 갔어. 저쪽으로 갔어.
오케이.
두 마리 다? 간다.
오, 딸피. 개딸피인데, 쟤? 크립토 개딸피.
나 그 레이스 많이 아파.
나 일로 갈게.
자, 이쪽으로 이동하자.
일단 뜨기질 않아. 한 대 맞춰놨어.
나 어차피 안 맞아. <laughs>
어, 진짜.
붙어?
이거 붙어도 될것 같은데?
링은 그리 멀지 않아.
오. 이거 둘 다 갑바퐁.
하나 커.
딸피.
하나 커.
레이스 딸피. 어, 몰아준 다음에.
어, 미안.
나 기절만 시켰는데?
아, 막동이.
내가 그냥 흥분해갖고
멀리.
잡을 수 있었는데 안 잡았어.
야, 형 거지.
딱 한 대만 때렸어.
날라온다.
날라, 저기 있다.
여기로 왔다.
여기.
하나.
알았어.
오호호호.
적을 처치했다.
하나는 일로 갔는데.
잡으러 가자. 막아야지.
맛있다.
인근 지역에 저격수가 있는 것 같아.
어? 누가 나 쬐어. 아, 여기 있다. 개딸피! 제발 이걸 따야 돼, 쟤. 왠 줄 알지?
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
한 팀.
포털이 설치됐.
어디로 가라는 거야? 돌아와, 돌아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못 봐, 나 못 봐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. 나 부활 한 번만 가능?
얘 개피야.
오케이.
살릴게.
내가 보고 있어.
나 여기 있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 기절.
바로 먹어야지.
형. 아,
멀리서 쏴.
얘 개피. 필 딱, 피 딱,
나 힐 좀.
필 아닌데?
야, 진짜 근데 딱 레이스도 있네. 내가 말한 건 반발.
내가 말한 건 방갈.
까비.
아.
넘어가는 거
나이스. 뒷각 잡을게, 나.
네. 누나 뒷목 잡.
하기죠.
컷, 컷.
나이스. 왜?
형이 뒷각 잡는다고 했는데 누나 개피 달길래 누나 뒷목 잡을 것 같다니까 그냥.
<laughs>
죽여도 돼?
이번은 봐줄게. 내 이해해줄게. 내가 눈 감아줄게.
난 안 눈만 감을 건데. <laughs>
Thank you. 두 팀 남았어. 여기 있다.
저쪽에 적이.
잠깐만. 나 탱크만 먹고 갈게.
살리게 냅둔다.
어.
됐어. 먹었어.
기절시킨 거 같은데?
어?
기절시켰잖아.
어? 여기 있다.
여기 쌍둥이 먹음?
아니구나.
오.
와. 근데 어차피 링 여기네.
개못 쏘겠네.
갑바를
갑바 flex 했어? 와, 난 올금인데?
어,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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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어, 내거 맞았다.
나 어째 거 맞았어.
<laughs> 아, 서로 맞았네.
얘 없는데? 몇 명? 와, 큰일 날 뻔했다.
갑바 둘 다 펑.
오케이.
응.
어, 얘들 날라갔다. 뒤로 날라갔다. 네, 갑바 펑. 레이스.
저 갑바 또 펑.
뭐 드론 날라다니는데?
어, 드론 저기 있어.
쉬어야지. 갑바니까.
와, hitbox 개작아.
죽여도 돼?
응?
그냥 죽을 것 같은데 죽여도 돼?
내가 죽이면 안 될까?
죽여 죽여 죽여. 쟤 지금
하나 기절. 나 얘랑 맞짱 뜨고 싶어. 아하하! 아흥 아흥 아아흥. 제제.
진짜 가지고 놀았어.
아, 재밌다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야.
와.